또 키로 뺏기는. 어디 또 외부에 가서 또 맞고 왔어, 재천 언니!
전날 겨울이라 입이 얼으셨네.
<laughs>
나한테 맞는 안마의자 안마의자를 하고 있는.
안마 기기를 못 써?
발으로 발판 꾹 눌러가지고 다리 늘리는 거 국룰 아니에요?
<laughs>
야, 왜 웃어? <laughs> 그냥 언니 얼굴 나온 거잖아.
안마의자를 한 번도 이거 <laughs> 그 뭐냐 그 높이 조절 안 한 적이 없는데?
아, 약간 아,
야, 언니 얼굴 나왔는데 왜 웃어?
저런.
저런.
설레랑님 키가 몇이시지?
헉. 언니 저긴 너무 크다. <laughs> 백칠십이는 아 저기는 아, 아
<laughs>
재천아.
크긴
아,
저도 키 딱 백칠십이에요.
크시네. 진짜
피터팬으로서 눈물 한 방울 유.
크시긴 해.
설레랑님
음. 음, 너무 크시긴 해.
옆에 있으면 진짜 패오리겠는데?
야, 그 무슨 소리야?
저는 그래도 설레랑님처럼 저 가가지고 마이크 안 끄지 않아요.
곰이랑 그렇게 차이 안 나셔.
백육십 동상 위에 올라서도 백육십.
<laughs> 백오십오.
아니, 저거 클립라이트가 백오십오라고 따로 적어놓은 게 진짜 계열받는다니까?
여섯 번째니 일곱 번째니?
제천짱입니다.
<laughs> 와, 지지 않으냐?
안슈 보고
진짜 짜증나!
<laughs> 언니 이건 좀 지는 싸움 같아.
진짜 짜증나!
왜, 왜 지는 싸움에 건 거야? 재천 언니.
뭘 지는 싸움이야.
내가 어디 가서 맞고 다니지 말라겠지? 언니는 나의 팔걸이하고 저기에 다른 쪽에 팔걸이는 대지 말라고! 나만의, 나만의, 나만의 것만 대라고!
넌 뒤졌다, 하디야.
했는데 여기도.
너, 너, 너 리허설 해보자.
<laughs> 여긴 난.
넌 뒤졌다. 너 울면서 뒤쫓아서 걸어올 생각해라.
설레랑님 여행부터 들려주세요.
언니 차 탈 생각하지 마라, 너는.
정말 궁금해졌어요.
너 울면서, 넌 울면서 걸어올 생각해라, 너는.
굉장히 궁금해졌어요.
어, 알겠어. 울면서 걸어올 생각하라고.